이어서 바로 두 번째 논문 우리 최희선 부경대 교수님 모시고 두 번째 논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 최희선입니다. 네, 흡사 전 발표가 박사 논문 마지막 논문 디펜스를 하는 것 같은 긴장감이 있었던 발표였는데요. 네, 그 긴장감 그대로 가지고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타이틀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하고자 하는 주제는 착취적 리더십이라는 주제입니다. 근데 저는 사실 abusive supervision, 이제 다음 발표의 주제가 abusive supervision일 텐데요. 그 주제에 대해서 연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연구를 진행하다 보니까 대놓고 네거티브한 효과가 있을 것 같은 부정적인 리더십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게 별로 재미가 없어짐을 제가 연구를 하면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뭔가 대놓고 부정적인 냄새를 풍기는 것보다 이거 부정적인 거야? 아니야? 내가 뭔가 이용당하고 있어? 아니야? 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부정적인 리더십의 효과를 한번 보는 게 어떨까? 라는 문제의식이 제 스스로 생겼고, 그래서 관련 literature를 좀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만 마키아벨리즘이라고 하는 리더십 유형들 다들 아실 텐데, 이제 그 유형은 뭔가 착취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deceptive한 거죠. 되게 속이는 개념이 들어가니까 그것도 대놓고 부정적인 거죠. 그리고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 리더 중심적이고 착취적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arrogant한 속성이 강조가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것도 대놓고 네거티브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이제 관련된 거를 보니 2016년 17년에 measure가 개발돼서 독립적인 이런 얘가 가지고 있는 독자적인 개념의 리더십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요 리더십이 이제 제 레이더망에 걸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처음 이 주제에 대해서 연구를 한 논문이라는 점을 고려를 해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괴적 리더십, 부정적 리더십의 여러 가지 리더십 유형이 많이 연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긍정적인 리더십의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연구가 진행이 됐다면 그거 이면에는 부정적인 리더십을 펼치는 리더가 굉장히 많을 것이고, 그들이 펼쳐지는 부정적인 효과가 더 리더의 부하 직원의 성과를 저해하는 거에 더 영향이 클 거다 해서 부정적인 리더십의 다양한 유형들이 소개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착취적인 리더십은 이제 좀 다른 개념의 리더십 유형으로 최근에 소개가 됐고요. 제가 관심을 보였던 리더십의 이 행동 유형의 차원은 요거였습니다.
부하 직원을 manipulation 하기는 하는데 부하 직원이 인지하지 못합니다. 인지를 해도 굉장히 우호적인 방법으로 이들을 착취하기 때문에 나를 이용하는 건 알아요. 리더가 본인이 그 self interest를 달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부하 직원을 착취하고 manipulation 한다는 거는 알지만 굉장히 우호적인 방법으로 나를 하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맞춰서 해줘요. <laughs> 네. 그런 리더십 특징이 이제 제가 굉장히 설명하고 싶었던 개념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느꼈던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인지하는 순간 혹은 이것이 부정적인 어떤 부하 직원의 결과를 도출해냈을 때 더 큰 배신감, 더 큰 부정적인 효과를 야기시키게 만드는 manipulation 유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요렇게 5가지의 핵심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착취적 리더십이다라고 이제 개념 유형을 제대로 정착을 시켜줬습니다. 그 이후에 그러면 이것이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결과 변수가 무엇일까에 대한 연구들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저는 저의 연구에서는 지식 공유 행동에 착취적 리더십이 안 좋은 효과를 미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연구의 기본 메인 효과입니다. 근데 왜 지식 공유 행동을 골랐느냐? 다들 아시겠지만 지식이라는 건 굉장히 기업의 경쟁력 제고를 위해서 너무너무나 중요한 자원이죠. 근데 그 지식이라는 것은 개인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업무를 수행하면서 터득한 노하우, 나만이 가지고 있는 업무 수행 방법, 과정, 기술, 전문성에 해당하는 게 지식이고, 그 지식이 개인 안에 내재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한테 공유했을 때 기업은 비로소 지식 관리라는 매니지먼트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이 공유를 해야 됩니다, 일단. 그럼 개인이 왜 지식을 공유해야 하는가? 어려운 문제죠. 왜냐하면 지식은 개인 입장에서는 본인의 몸값입니다. 나의 경쟁력이죠. 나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이기 때문에 그냥 몸값이에요. 근데 누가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한테 공유한다? 이노베이션 행동만큼이나 굉장히 개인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 지식이라는 건 한번 공유를 하고 나면 공공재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나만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내가 입 밖에 내는 순간 나만 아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다 알아버리게 되는 거죠. 나는 경쟁력이 떨어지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 올라가는 거죠, 몸값이. 그쵸? 그러니까 지식 공유 행동은 개인 입장에서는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어떻게 하면 구성원들이 이렇게 위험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하면은 좋아, 하도록 장려시키기 위한 각종 노력들을 하게 됩니다. 동기부여를 시키려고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지식공유 행동은 개인 입장에서는 딜레마적 상황을 초래하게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오프셋 시킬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역할을 리더가 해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리더십 유형인 착취적 리더십은 그거를 못 해주는 리더십 유형이겠죠. 네. 그래서 착취적 리더십과 지식공유 행동의 관계를 선행 연구에서 좀 살펴보니 딱 두 개의 연구만 진행이 됐습니다. 하나의 연구는 이라크의 공립대학들에 존재하는 근무하고 있는 교수진들을 대상으로 했던 연구였고요. 이들은 지식관리 과정에 착취적 리더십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라는 지식관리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고 조절 변수로 조직신임 행동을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구는 2023년에 이루어진 중국 기업에 종사하는 종업원들을 샘플로 했고요. 그리고 매개 변수를 조직 관련 자기 존중감, 그리고 사용한 이론은 공정성 heuristics라는 이론을 적용해서 매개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요 이론의 연장선상으로 저는 그 social exchange theory를 가지고 착취적 리더십이 지식공유 행동을 어떻게 방해하는지를 살펴봤고, 리더가 지식공유 행동을 방해하지만 사회 교환 관계를 업무상에서 맺다 보면 리더 말고 다른 중요한 교환 관계의 대상이 동료입니다. 그래서 리더는 못하게 방해하는 역할을 수행하지만 그 부정적인 영향을 동료가 make up 해줄 수 있을 거다라고 리더의 효과와 동료의 효과를 동시에 살펴본 그런 논문입니다. 자, 그래서 사회적 교환 이론은 관계를 맺게 되죠. 그래서 뭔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게 되면 상호 호혜성의 원칙이 적용이 돼서 그거에 대한 고마움을 갚아줘야 된다는 의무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식이 아니더라도 이후에 그 고마움을 되갚아줘야 된다는 의무감으로 인해서 뭔가 바람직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리더가 나를 착취하고 나를 발전시키는데 저해하고 의도적으로 일을 많이 주고 그런 이제 착취적 리더십을 펼치게 될 경우에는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죠. 의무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 지식 공유 행동과 같은 리스크를 포함하는 그 역할외 행동을 하지 않게 되는 그런 매개 가설을 가설 1에서 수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것을 offset할 수 있는 또 다른 교환관계의 대상인 동료의 역할을 조절 효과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리더는 그래도 같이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동료가 지원을 해주는 거죠. 의무감이 손실이 됐더라도 동료가 도와줘요. 상사가 의도적으로 일을 많이 줘서 과업량이 많아졌을 때 유사한 업무를 수행하고 그 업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동료가 도와줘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부정적인 효과가 줄어들어서 고마움을 느끼고 동료에게 지식 공유를 하는 그런 긍정적인 루프가 다시 형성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동료 지원의 유형을 도구적으로 필요한 지식이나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그런 유형을 하나로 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감정적인 동료 지원으로 구분을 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너 되게 힘들지? 리더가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 수가 있어? 감정적인 관심과 그리고 뭐 힘듦에 대해서 들어주는 거, 뭐 지원해주는 거, 이제 이런 감정적인 측면의 동료 지원 유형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조절 효과를 봤습니다. 그래서 가설 1은 리더로 인해서 손실된 의무감을 offset 시켜줄 수 있는 조절 역할을 동료가 할 것이고, 그 동료 지원의 유형을 도구적 지원과 감정적 지원으로 구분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연구 모형은 이렇게 구성이 됐고, 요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국내 기업 다양한 산업군에 종사하고 있는 정규직 구성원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했습니다. 380명 설문을 뿌렸는데 최종 데이터에는 359명이 낸 데이터를 분석했고요. 그리고 동일 방법 편의를 줄이기 위해서 상사와 부하 직원 이렇게 1대1 매칭을 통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상사는 부하 직원이 측정하고 난 다음에 3주의 텀을 두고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측정 변수들은 기존 선행 연구에서 신뢰성과 타당도가 확인된 측정 도구들을 사용해서 measure를 했습니다. CFA 통해서 본 연구에서 설정한 이 5개 연구 모형의 모델 핏이 제일 좋음을 확인했고요. 그리고 상관관계 분석에서도 가설에서 예측했던 correlation 방향성과 유의미성이 확인됐습니다. 위계적 회귀 분석 통해서 매개 효과랑 매개된 조절 효과 분석했고요. 그리고 요 효과는 아까 우리가 좋아하는 헤이즈 <laughs> 그분이 얘기한 매크로 분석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재검증하였습니다. <laughs> 네, 이 매개된 조절 효과는 도구적 동료 지원은 지지가 되지 않았고요. 감정적 동료 지원만 지지가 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착취적 리더에 의해서 손실된 의무감에 의한 offset을 실질적으로 뭔가 도움을 주는 것보다도 감정적으로 지지해주고 그리고 뭔가 이제 들어주고 개인적인 관심을 가져주는 거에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난 걸로, 예, 결과는 나왔습니다. 네, 요렇게.
그래서 연구의 의의는 파괴적 리더십의 하나의 유형인 착취적 리더십을 재조명했다는 거, 그리고 그것의 결과 변수로 지식공유 행위를 봤다는 거, 매개 변수를 사회교환 이론을 통해서 이론적으로 검증을 했고, 사회교환 이론의 핵심 변수인 의무감이라는 것을 직접 measure해서 이론과 실제를 일치시켜서 보여줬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는 보여주지 않았지만 여기 그 5가지 개념을 하나하나 떼가지고 제가 가설을 했는데, 제가 좋아한 요거 부하직원 조작, 부하직원이 인식하지 못하게 우호적인 방법으로 이들을 manipulate한 요 개념만 유의적으로 이 매개 효과가 검증이 됐고 다른 것들은 검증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씩 개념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검증을 했을 때는 네, 그랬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연구를 뭐 확장했다, 이런 게 연구의 시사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교환 이론의 두 주체인 상사와 리더의 효과를 동시에 봤다는 거, 네, 그런 것들이 연구의 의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향후 연구 과제라고 하면 착취적 리더십이 구성원, 그 리더십을 펼치는 구성원의 행동에 대해서만 이 연구에서 봤다면 뭐 이런 이론들을 적용해서 받았을 때 그것이 어딘가에 전이가 되는 그런 효과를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동료들한테 영향을 미친다거나 가족들한테 영향을 미친다거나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의 전이 현상을 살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추후 연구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네, 제 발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